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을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셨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계시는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예, 오늘은 참 기쁜 날입니다. 그죠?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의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 또한 그 생명이 우리에게까지 전해져서 이렇게 오늘 세례받고 또 입교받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러한 너무나 복되고 감격된 날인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모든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부활입니다. 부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이 사망과 이 죽음의 권세는 이 불순종한 자들에게 떨어지는 영원한 형벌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 죄값을 대신 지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생의 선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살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우리는 이 땅의 삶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죽음 이후에 부활의 삶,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지금 우리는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아침, 이 소망의 아침에 이 하나님께 이 부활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연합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부활을 믿는 우리가 어떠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 첫 번째는 이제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소망은 가지고 있지만 아직 육신을 여전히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이 새 생명을 얻었다는 것은 단지 육신이 죽고 다시 살아난다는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단지 예수님만 못 박힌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누구요? 나도 함께 못 박혔다라는 것이죠. 나 자신이 못 박혔습니다. 나의 자아가 못 박혔습니다. 나의 고집이 못 박혔습니다. 나의 상처와 아집이 못 박혔습니다. 나의 이전에 예수 믿기 전에 있었던 가치와 생각들이 못 박혔습니다. 이 모든 것이 못에 박히고 이제 나는 죽었고 그리스도로 산다. 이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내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자동차로 한번 비유해보고 싶습니다. 어떤 이는 이 자동차가 나의 인생인데 특별한 날에만 예수님을 초청합니다. 특별한 날에만 예수님을 뒷자리에 태우고 자기가 운전을 하면서 가는 것이죠. 뭐 기념할 날, 축하할 날, 뭐 절기나 대소사 그럴 때만 예수님을 태우고 그날이 딱 지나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내리십시오. 어떤 이는 삶이 어려울 때만 예수님을 태우고 갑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다가 응답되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합니까? 뒷문을 살짝 열어드리는 거죠.
어떤 이는 빠른 길, 쉬운 길, 좋은 길 가고 싶을 때 예수님을 이제는 옆자리에 태웁니다. 뒷자리가 아니고. 그래서 어느 길이 맞는지 물어봅니다. 그런데 그 말을 다 듣고 난 다음에 자기가 가고 싶은 길로 갑니다. 그리고 가봤던 길은 더 이상 조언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잘 안다고 생각했던 그 길로 갔는데 어떤 표지판이 나옵니까? 막다른 길, 아니면 유턴하시오, 공사 중, 이런 표지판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버럭 화를 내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 내 옆에 계셨는데 왜 말씀하지 않으셨나요? 본인이 들으려고 하지 않았으면서 되려 말씀하지 않았다고 예수님께 화를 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신이 살아계시다면, 당신이 내 옆자리에 계셨다면 이런 일이 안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진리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언제나 그곳에 계셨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내 인생의 차에 예수님을 태우는데 핸들을 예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주님이 몰고 가시는 대로 저의 인생을 내어드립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갑니다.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심을 믿는 자만이 우리의 핸들을 우리 주님께 전적으로 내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아침에 지금 우리의 삶의 핸들은 무엇이, 누가 쥐고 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입니까? 여러분의 재물입니까? 부부입니까? 호주의 삶입니까? 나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 가운데 삶의 핸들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올려드리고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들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만 삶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십팔 절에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그래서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의 신앙은, 삶은 바로 나누는 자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우리의 재정을 나누고요, 우리의 시간을 나누고 우리의 몸과 사랑을 나누어 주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처럼 그들도 동일하게 이 하나님의 사랑, 이 부활의 능력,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어 주는 삶입니다. 우리의 선행을 통해서, 우리의 나눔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내지는 거예요. 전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재물을 쌓기보다 하나님 나라의 재물을 쌓아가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 놀라운 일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하늘의 재물을 쌓는 자에게 하늘의 곳간을 여시고 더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의 곳간을 채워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부활 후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평안하냐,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이 계속 말씀하세요. 평안, 샬롬, 두려워하지 마라. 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약속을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따랐던 그 진리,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거짓이 아니고 진실이었다는 것이 증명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나를 믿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너희여, 이 땅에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육체를 보았고 그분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활하신 육체를 보는 순간, 와, 맞구나. 예수님 정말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구나. 이 말씀이 진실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졌구나라고 그들은 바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천 년이 더 넘게 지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그들과 똑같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육체로 보여주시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육체로 부활하신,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의 소망을 어떻게 가지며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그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내 자아가 철저히 죽는 경험을 해야지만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자들이 여기서 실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십자가의 길이었다는 것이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면 목숨을 잃으면서까지 목숨을 바치면 찾을 것이다. 다시 살게 될 것이다. 이 비밀의 말씀을 이미 말씀하셨는데 많은 자들이 여기서 실패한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 십자가 진다라는 것을 단지 나에게 주신 어떤 일을 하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일이었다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것을 십자가라고 표현하지 않으시고 그저 일이라고 표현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왜 십자가를 지라, 자기 십자가를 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거기에 정답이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죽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활의 소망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죽음이 선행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자아가 죽지 않고 내가 버젓이 살려고 하고 나의 뜻을 이루려고 할 때는 우리는 부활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디서 우리가 죽어야 됩니까? 어디서 우리가 죽어야 될까요? 바로 우리 가정이고 우리 사랑하는 공동체가 모인 교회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더 나아가서 여러분의 삶의 환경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다른 이유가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부활의 생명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길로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를 그렇게 죽도록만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첫 열매 되셔서 부활하신 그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놀랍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서 제 목숨을 잃으면 찾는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죽으면 산다. 죽으면 산다. 죽으면 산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고백 한번 해볼까요? 죽으면 산다. <laughs> 저는 아직 죽을 준비가 안 됐습니다, 목사님. 예. <laughs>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거예요. 그때 우리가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부활의 능력, 그 소망을 체험하느냐, 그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느냐 만나지 않느냐, 그때 아마 결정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의 소망, 이 부활의 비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체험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 비밀을 깨닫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의 죽음이 깨달아지고 이해되면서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이 이것이구나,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이것이구나 깨달아지니까 단순해지고 명료해졌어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어렵지만 어렵지 않아요. 죽으면 됩니다. 죽으면 산다. 너무 단순하죠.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이 놀라운 하늘의 비밀이 여러분에게도 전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연합교회가 와, 죽는 자들이 많아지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안 하시나요? 죽는 자들이 많아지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